물리치료사, 물리치료사, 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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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리. 교과서에 나오는 그 물리? 거기에 치료사? 물리로 사람을 치료한다고? 에이, 말도 안 돼. 물리치료사. 물리치료사 대체 뭐 하는 사람들일까? 물리치료사는 물질의 운동 원리나 법칙을 적용하여 마사지, 운동, 물, 빛, 열, 전기 등으로 손상된 몸의 기능을 회복시키거나 장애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평가 치료하는 의학의 한 전문가이다. 한마디로 마비, 부상, 통증이나 약화로 인한 여러 질환들을 물리적인 방법으로 치료하는 사람들이다. 물리치료가 필요한 사람들은 스포츠 선수, 정형계 환자, 노인 암 환자, 신경계 환자, 임산부, 심폐질환자, 화상 환자, 산업재해 환자, 자세 이상이 있는 청소년 및 소아, 중환자실 환자 등 아주 다양하다. 즉, 노화, 부상, 질병 또는 환경 요인에 의한 운동기능 저하가 있는 모든 사람들은 물리치료사의 도움을 받아 손상된 기능이 다시 회복될 수 있고, 물리치료사에 의한 치료와 교육을 통해 예방 또한 할 수 있다. 물리치료사의 역사는 인류의 탄생과 함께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선사시대부터 사람들은 손으로 만지거나 주물러 통증을 완화시켰으며, 상처가 생기면 물로 씻어내고 열이 나거나 화상을 입으면 찬물에 담구어 열을 식히는 등의 방법을 사용했다. 또한 식물을 우려내어 그 물에 목욕을 하거나 증기를 쐬었고, 폭포에서 물 마사지를 하거나 태양광선 또는 불을 이용하여 온천, 모래찜질 등으로 온열 치료를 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자주 대하는 작은 응급처치나 민간요법도 물리치료일 수 있다는 것이다. 어쩌면 마냥 멀게만 느껴졌을 수도 있을 물리치료는 인류의 역사에서도 보듯이 생각보다 우리의 아주 가까운 곳에 있다. 그러니 우리 모두 물리치료에 조금 더 관심을 기울여 보는 것이 어떨까?